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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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이구야. 야. 이게 나이가 저보다 많네. 자, 자, 목대하고 보시고요. 자, 요건, 요거는. 자, 삼십만부터 가겠습니다. 삼십만. 자, 오십만. 자, 칠십만. 자, 구십만. 백만. 자, 뭐, 뭐. 어? 한 번을 돌려요? 네, 요렇게. 자, 구십만까지 현재 나왔고요. 자, 한 분만 지금 찍으시네. 자, 백만. 자, 백만. 백만. 자, 한 분이 다 찍으셔서 구십만까지. 네? 백이십. 자, 백만이면 되시겠어요? 형님 좀 이래 뻗시더라고. 한 번, 한 번 안 들기 시작하면 안 들더라고. 자, 백만. 자, 백만. 자, 이거 사실 분 지금 한 분밖에 안 계신 것 같아. 자, 자, 백만. 자, 백만. 자, 백만. 아, 지금도 갈등이 생기시는 것 같아. 자, 현재 자, 구십까지 나왔고요. 자, 백만. 자, 구십오 되시겠어? 한 분밖에 사실 분이 없다니까? 예? 백을 지금 한 열 번 지금 외쳤어요. 내려버려? 백. 구십오도 안 된대요. 자, 백만.
구십오 찍었어?
아니, 구십까지 나왔는데, 자, 구십오 하니까 내려버린다니까.
아니 그럴 때는 콜카를 얘기해.
네.
사장님하고 같이 사장님 백을 가니까 한 사람 양보 한 사람 해도 그 구십을
아니, 백이, 백이십. 자, 백만.
사장님 얘기하세요. 줘. 사장님 이거 나오면 후회 안 합니다.
이 나무가 육성이거든요.
백만.
그래서 후회를 안 합니다. 야, 백, 백, 백 됐습니까?
이거 백 년 된 거예요.
예, 나이가 많다 했잖아요.
야,
자, 백만.
내가 오늘 볼 거야. 이거 나중에 또 내 멘트 가는데 이 나무는 후회 안 합니다.
이제, 예. 더 이상은 제가 못 올릴 것 같고.
저는 백이십 주 받아냈어요.
자, 백만.
그러면 돈 십만 원이면은 나무 사랑하면은 이, 이게 오십짜리 된다고.
그거 해버려, 빼버려. 다음 거 진행해요.
자, 백만. 자, 사. 자, 자, 이 사장님 뒤에서 사장님 딱 저거 해서 뒤에서 제가 예? 자, 내리고요. 아유, 이런 게 하나씩 팔려야.
이런 거 백짜리가 있어요.
이번도 내가 더 잡수고 있어.
사실입니까?
아니야. 어, 지금 내가 하다가 그만해.
예.
하다가
자, 한번 돌려드릴게요.
내가 꾸준히 하고 있으면 예판 사줄 거야. 내가 하다가 말아 하다가. 어, 이거 하루는 팔고 있어. 빨리 비싼 대로 많은 거.
자, 삼십만 가겠습니다. 삼십만. 자, 삼십만. 자, 삼십만. 자, 삼십만. 자, 삼십만 안 계시면은 자, 내리고요. 예? 예. 자, 그거는 협의해서 잘 하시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자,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엄마.
자, 다음, 네, 청남대 사장님.
아, 근데 얘.
자, 혹시 그 늦게 오신 분은요, 자, 체온 재시고 저 방명록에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보건소나 이렇게 뭐 경찰서에 나왔을 때 근거가 됩니다.
차례대로 할게요.
근거가.
네.
좀작살.
요 아니요?
아, 여기 먼저 하고서 제가 먼저.
이거 나는 삼 일 전부터 갖다 놨어.
좀작살.
자, 두 점 만. 자, 만.
좀작살에 가을까지 열매 있어요.
자, 요, 아, 보라색으로 이쁘네요. 열매가. 자, 만.
그게 이름이 뭐예요?
좀작살.
네?
좀잣살인데요. 잣살은 두 가지예요. 이거 백장, 백, 그 좀잣살 있고, 백장은 그 흰 거고, 이거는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이게 또 단풍 들고요.
아,
이게, 이 색깔이 이거 보라색이 더 진하게 나와요.
아주 이쁘네요. 색상이. 자, 만.
보조 갖다 대.
자, 두 점 일단, 자, 만 가는 겁니다.
자, 하나에 얼마씩입니까?
나온 대로 해봐, 뭐 잠깐이니까 말도 안 되는 거 나오면 드릴게.
자, 자, 두 점, 자, 유찰 없이 가, 가니까요.
첫 번째 물건이니까.
자, 만, 이만. 자, 두 점 이만. 자, 이만. 자, 만 오천. 자, 만 오천.
오천 원만 더 하셔.
자, 만 오천. 자, 하나 값도 안 된다니까. 자, 자, 만 오천. 자, 만 오천 나왔습니다. 자, 여 가운데, 자, 서양화 사장님.
만 오천 드려.
네, 두 개 만 오천. 싸긴 하다.
이거 딸기, 딸기, 딸기.
자, 딸기.
예, 저 주시면.
자, 옹기분에다가요.
세 개, 세 개씩.
자, 세 점, 자, 이만. 자, 세 점 이만.
이거 하나에 만 원씩 팔던 거예요, 여기서.
자, 이 딸기. 자, 하나에 보통 최하 만 원 팔았죠. 자, 세 점, 자, 이만. 자, 이만. 자, 세 점 이만.
다섯 개.
아, 다섯 개. 자, 자, 와송하고요. 자, 다섯 개 갑니다. 이건 옛날 기와. 요거 하나 저 꽃집 가서 사실라 해도 하나에 만 원, 이만 원 합니다.
창기야.
자, 다섯 점, 자, 삼만 가겠습니다.
창기야.
다섯 점 삼만. 자, 삼만. 야. 자, 삼만. 삼만도 안 나와. 예. 예, 이, 이것이 오늘. 자, 이 옹기에 뭐 와송이라든가 이런 거 필요하신 분은요, 개별적으로 물어보시고. 자, 마삭. 자, 만. 자, 마삭 만. 자, 두 개. 자, 이만 가겠습니다. 이만. 이만. 자, 이만. 자, 이만. 아, 갑자기 배가 고프신가.
삼만 원도 안
자, 점당 얼마, 얼마씩?
해봐. 하나에 이만 원 받아야 되는데, 삼만 만 원씩은 나와야지.
자, 자, 마삭. 자, 세 점 한 번에 갑니다. 자, 만. 자, 만 제가 할게요. 자, 삼만 가겠습니다. 삼만. 삼만. 자, 삼만. 자, 삼만. 자, 이것도 만 원씩.
올려드려요? 사장님, 올려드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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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경매하시면서 이렇게 분산이 되면은 가운데서 집중이 안 돼요. 집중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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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자, 보여주시고요. 우리 저, 저, 어, 갤러리 사장님들도, 자, 협조를 좀 해주십시오.
가격이 안 나왔어요.
협조를.
다시 올려요? 나 경매할 때 보셔.
자, 대죠.
세 개.
자, 만나고, 자, 자, 삼만.
이런 건 더 많이 넘는 거예요.
자, 세 점 삼만.
이거 만짜리 이런 게 없어요.
삼만 원 드릴게요.
예, 마사.
이거 마사트입니다.
자, 이거, 이거 하나에 만 원씩 사기 어려워요.
이런 거는 보로 감아서 철사를 잡아서 휘어 잡으면 복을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삼만.
세 개요, 세 개.
자, 세 개입니다, 세 개. 자, 세 개 삼만. 자, 하나에 만. 이거 이쁘다. 자, 만. 자, 만에 그냥 드리고요. 자, 또. 자, 이거 만. 자, 만 원이면 갖고 가세요, 이거. 자, 만.
수급이 닿나?
자, 요거 이쁘네. 자, 늘어지고 향도 좋고. 자, 만. 아니, 아, 아까 전에 파, 팔렸어요, 하나는.
그거 팔렸어요. 그래, 자로 재지 말라고 해.
그러니까 하실 때 저거 하셔야지, 이거. 저, 저, 자.
두 개 남았어요.
자, 만.
자, 두 개 만 팔천.
<laughs> 만, 저는 뭐예요, 또?
만 팔천. 만 팔천.
네, 두 개 이만 드릴게.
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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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이거 있어?
네.
두 개, 두 개 많은데, 그, 그 만 팔천 원 줬어, 그냥.
네, 드릴게.
<laughs>
만 팔천 원.
자, 이거 한 번에 다 갑니까?
이거 한 개, 이거 한 개만 만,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이야.
또 미니, 미니 고추인가요? 자, 아주 이거, 저, 이쁘네요.
만 팔천 원. 자,
자, 여섯 점. 자, 만.
이거 있지, 산에 캐가지고, 야, 이거 심으면 이게, 이거, 이거 일 년 심는 거예요.
자, 만.
일 년 키우는 거예요. 심는 것도 안 나.
야. 자, 만. 자, 제가 만 들어가고요.
불붙여서 있지야. 잡아서,
자, 삼만 가겠습니다. 삼만. 자, 삼만.
반 바퀴 돌리면 안 돼. 반 바퀴만 돌리지.
자, 삼만. 자, 삼만 한 개씩 바로 내리고요.
그 말이야. 이런 거는 잡아 돌리기 쉬워요.
네. 이거 만도 출발이 안 되니까.
예?
자, 기와의 돌단풍.
철사야?
자, 만.
어디요? 철문점.
자, 만.
네. 김재용 철사가 있어요?
자, 기와의 돌단풍. 자, 만.
방에는 꽃집이. 꽃집.
자, 만 한 개씩 바로.
같이 올려보자.
네.
응, 땅에 심으면은 안 자르면
자, 자, 세 개.
이거 화분만 해도 팔천 원짜리, 만 원짜리 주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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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그 밥대가 돼서 그런가 이 손들이 잘 안 나오시는데요.
아까 몇, 몇 번 마사지
자, 자, 다섯 점 놔두고, 여섯 점? 자, 여섯 점 놔두고요.
이거 씨름만 해도 만 오천 원짜리예요.
예, 자유입찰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자, 갑니다. 여섯 점.
자, 내가 사고 싶은 만큼 저 입찰하세요. 자, 여섯 점. 여섯 점.
경매사가 불러요. 막 만 원, 이만 원 사요.
자, 여섯 점. 자, 자, 삼만 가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씩에 삼만. 자, 삼만. 자, 자, 여섯 점입니다. 삼만. 자, 삼만. 안 계시면 바로 되고요. 자, 자, 소나무 가다마이 재밌습니다. 자, 출발자 이만 가겠습니다. 이만. 이만. 자, 이만. 자, 이만. 자, 이.
소나무가 이만 원도 안 나와.
네. 자, 두 개 업어버릴까? 자, 자, 두 개. 자, 자, 두 점 갑니다. 두 점. 자, 두 점 삼만. 두 점 삼만. 자, 소나무. 자, 이것이 나무인가 땔감인가. 자, 삼만.